안녕하세요, 맞개소문입니다. 오늘도 함께하는 CM아지트 4월 6일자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신성검사 클래스 리부트 공지가 떴습니다. The Blessing, 빛의 수호자 라는 이름으로 진행이 되고요. 이제는 요 스토리를 누가 읽는지 모르겠지만 억지 스토리 같은 케레니스에 대항하는 신성검사들의 스토리를 여기 구구절절 적어놨습니다. 중요한 건 그게 아니겠죠. 신규 스킬 4개가 등장을 합니다. 세인트 노바는 신화급 스킬로 보이고요. 이거는 4월 13일에 공개한다고 합니다. 내일 클래스 체인지 상품을 파는데 요거는 4월 13일 공개래요. 상품이 뭔지 모르지만 일단은 사라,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 미친놈들 같습니다. 다음은 세인트 이뮨 그레이트고요. 다들 예상하신 것처럼 술자 데미지 감소 효과가 강화되는 스킬입니다. 전설급으로 등장을 했네요. 그 다음은 공격력 상승을 나타내는 세인트 블레우 그레이트, 그리고 신성검사의 피뻥 스킬이 추가가 되는데 세인트 바이탈 이름으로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요거는 정말 새로운 사기 캐릭터의 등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카오스와 크래쉬 같은 경우에는 현재하고 달리 중복 사용이 가능하도록 변경이 되고요. 그리고 신성검사 특유의 이 반격기 스킬들은 확률의 상향이 이루어집니다. 또 신화턴 같은 경우에는 광전사 카운터로 타이탄 계열의 버프를 해제한다고 하고요. 포지션 체인지는 무적 효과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정말 더 할 말이 없네요. 이런 돌려막기는 언제쯤 끝이 날까요? 세인트 그레이스와 세인트 이뮨은 약간의 개선이 있다고 합니다. 참, 광전사를 타겟으로 해가지고 광전사보다 더 좋은 캐릭터다. 그러니까 너네는 클래스 체인지로 이동하라. 요런 의미를 갖고 있는 리부트 안내였고요. 업데이트 뉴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부트 내용은 방금 전에 말했으니 패스하고요. 먼저 TJ 쿠폰은 총 2장이 지급이 됩니다. 일반 장비와 상점 장비 복구고 리니지M 런칭일부터 지난주까지 증발한 아이템을 복구 가능합니다. 클래스 체인지는 다들 예상과 다르게 서브 캐릭터 없이 신성검사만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지없이 특별 제작이랑 스킬 북 판매 이벤트를 시작을 합니다. 얘네는 파는 게 이벤트예요. 우리 돈 주고 우리가 제품을 사는데 그게 이벤트래. 자기들 이벤트지. 자기들 판매 이벤트, 자기들 실적 이벤트지.
축복 부여 주문서 30장을 재료로 해가지고 장인의 축복 부여 주문서를 제작이 가능하고요. 월드당 10개 한정 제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이제 새로 등장한 Saint Immune Grate와 Saint Blow Grate를 이벤트 상인이 판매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클래스 체인지가 나올 때마다 나타났던 기란의 버프 동상이 나타나고요. 요거를 클릭을 하면은 빛의 수호자라는 2시간 동안 지속되는 버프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경험치 보너스 3, 그리고 데미지 1, 명중 1, 축복 충전 보너스 3%까지. 그리고 무소과금 유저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희소식인데 시련의 탑 이벤트가 진행이 된다고 해요. 요게 일본 서버 같은 경우에는 상시화돼 있다고 하는데 왜 한국 서버는 그렇게 안 하는지 참 의문이긴 합니다. 아무튼 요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코인을 이제 획득하기가 쉽기 때문에 다들 시간 내셔가지고 참여하시면은 코인 리세마라 하시는 분들은 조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특별 던전으로 아리송한 숲이라는 신규 던전이 추가가 됩니다. 여기서는 몬스터 잡으면은 아이나사드랑 명예코인을 지급을 한다고 하고요. 그나마 사람 새끼 같은 거는 얘들이 예전에는 보스 몬스터한테 아이템들이 나온다 했는데 다들 안 나오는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나오는 아이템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안 적어놨어요. 그나마 지들도 아이템 안 나오는 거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출석 체크는 이제 Pure Elixir랑 희귀 마법 인형 카드를 지급을 하는데, Pure Elixir는 뒤에 보이는 화면처럼 총 4번에 걸쳐서 지급을 하고 마지막 31일차에 이제 희귀 마법 인형을 지급을 합니다. TJ 변신 인형 쿠폰을 기대하신 분들이 있었을 텐데 그건 아닌 것 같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계의 균열 던전 개선입니다. 보시면은 몬스터 난이도랑 보상이 개선이 된다고 하고, 신규 보상으로 새로운 스킬들, 기사 스킬, 요정 스킬, 다일 스킬, 암기 스킬이 드랍이 된다고 하는데 거의 안 나올 거고요. 그리고 균열의 순간이동 주문서가 기능이 바뀐다고 해요. 균열 내에서 랜덤 텔레포트를 가능하게 해주는 주문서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던전 전용 컬렉션이 추가가 됩니다. 이거는 물론 던전을 꾸준히 돌면 얻을 수 있는 거겠지만 지금 저는 5만의 탑도 사실 다 못 끝냈거든요. 근데 계속 이렇게 컬렉션을 추가를 해 부담스럽게 아마 접을 때까지 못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 이계의 파편이라는 게 또 드랍률이 엄청 낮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얘들이 요새 요걸로 진짜 짭짤한 것 같아요. 월드 이전이랑 서버 이전을 또 열어요. 그냥 이제는 상품 매출이 안 나오니까 요걸로 해가지고 니들끼리 치고받고 싸우면서 우리한테 돈 줘라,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월드 이전하고 서버 이전이 같이 이루어지시니까 해당 서버 분들은 참고하셔가지고 필요하신 경우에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빠지지 않죠. 또 신규 상품입니다. 33,000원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 1200개, 그리고 신비한 카드 뽑기권입니다. 하나 주는 거고요. 뽑기 팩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나르엔의 소모품 선택 상자, 여기 보시면은 그 던전 충정석이랑 구호증서, 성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요 세 개 중에 하나 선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데나 교환증서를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리세마라 하시는 분들은 끌릴 듯한 크루세이더의 성장 패키지가 등장을 했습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 성장 물약, 경험치 보너스를 주는 성장 물약과 드래곤의 용옥, 그리고 퀘스트 프리미엄 프리패스권, 그리고 변신카드, 마법인형 카드를 희귀를 한 장씩 지급을 하고, 레벨업 축하 선물 상자가 이전까지는 보통 80렙으로 해가지고 나왔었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70레벨로 해가지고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장비 상자가 추가가 되고요. 요게 렙제가 다운된 이유는 아마 그 성장 패키지를 사용을 하시고 80레벨을 도달하지 못하고 이제 기간이 끝나는 경우에 요거를 얻지 못하면 좀 아쉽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약간의 개선을 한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잘한 것 같아요. 사실 돈 주고 샀는데 누구는 까고 누구는 못 까고 이러니까. 그리고 다음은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민심 회복용 패키지 같거든요. 전체 서버 계정당 한 개가 구매하고, 상품 구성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지금까지 나온 패키지랑 비교했을 때 굉장히 좋습니다. 드래곤의 다이아몬드, 스내퍼 보호 주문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반지를 강화하는데 안 깨지고 강화를 시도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축복 부여 주문서 2장, 그 다음에 크루세이더 코인 상자 3종 상자 1개, 그리고 축복받은 데이, 저주, 축복받은 젤데이 선택 상자, 저주 젤데이 선택 상자 1개씩, 그리고 스킬카드 뽑기 팩을 만들 수 있는 응원증서 하나를 준다고 해요. 아마 아데나로 팔거나 아니면 굉장히 1000다이아 정도의 다이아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민심 회복용 패키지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음 패키지로는 신규 클래스 체인지가 나왔으니 요거를 사가지고 코인을 뽑아서 신규 스킬을 사라 하는 거죠. 변하지가 않네요. 조금 이제 이런 BM은 바뀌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구성 같은 경우에는 명코 5개, 그리고 미스테리 상자 하나, 그리고 퓨어 엘릭 20개, 명코 5개 이렇게 지급을 해주고요. 아마 요거는 2000 다이아 상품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크루세이더의 증표를 사용했을 때는 축젤데이, 저주젤데이를 만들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혹시라도 NC가 유저들한테 진심 어린 사과를 올린 게 있나 한번 찾아봤는데 역시나 없네요. 이쯤 되면 우리가 NC에게 너무 많은 걸 기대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자 CM 아지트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